캔디 레시피 받았어? 그 레시피로 만든 캔디라면 틀림없이 잘 팔릴 거야. 내가 보장하지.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냐고? 유명한 점술가를 찾아가 물어봤거든. 미안, 미안. 장난 안 칠게. 표정이 너무 귀여워서 그랬어. 예상 구매자의 성향과 소비 패턴을 다각도로 분석했지. 참, 캔디 출시되면 나한테 꼭 알려줘야 해. 알겠지? 모든 비즈니스에는 리스크가 따르는 법. 네 첫 비즈니스가 실패하지 않도록 히든 카드 하나 정도는 있어야지. 그래, 그리고 어느 정도는 내 사심이기도 하고. 나는 네가 만든 거라면 뭐든 좋으니까.